증권사 최초 수출입 동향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역시나 수출 요정이시죠? 우리 오재영 연구원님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KB증권 리서치센터에서 매크로를 담당하는 오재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표정이 지금 좀 어색하신데?
네. <laughs> 네, 오랜만에 해가지고.
<laughs> 저희 약간 <laughs> 아니, 연구원님, 저희가 벌써 지금 올해 마지막이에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니까요. 어떻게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갔어요? <laughs> 다음 촬영 때는 저희 좀 뭔가 새해 특집으로 조금 더 새롭게 할 수 있다면 그렇게 한번 준비를 해서 해볼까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저희 그러면 이번 수출 한번 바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내내 수출이 좋았어요.
네.
11월 수출 혹시 역시 좋았나요? 어땠나요?
네, 그래서 11월과 12월 수출이 좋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11월 수출이 드디어 600억 달러를 이제 기록을 하면서 사상 최초로 좀 600억 달러를 상회를 했고요.
네.
사실 시장에서는 굉장히 서프라이즈로 받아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인이라고 하면 10월에도 사실 수출이 나쁘지 않았는데 그 아세안과 중국에서 이제 좀 생산 차질 이런 것들이 11월에 좀 완화가 되면서 관련 품목들의 수출이 크게 개선되면서 수출 호조를 이끌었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좀 자세한 수치를 함께 살펴보면 이번 수출이 전년 동월 대비 32% 증가를 했는데 지난달 24%에서 좀 추가로 확대된 모습이고요. 시장 예상인 27% 그리고 KB증권 예상인 26% 정도 수준을 좀 큰 폭으로 상회를 했습니다. 특히 저희가 이제 물량이랑 좀 단가를 같이 보는데 수출 단가는 늘 좋았어요. 20% 이상 증가를 해왔었고 이번에는 좀 물량도 전년 대비 8% 증가하면서 좀 2개월 연속 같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번에 좀 수입도 말씀드릴게 수입도 계속해서 좀 크게 증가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원래 1차 상품은 계속해서 좀 증가를 하려고 있었고 최근에 이제 국내 수요가 좀 둔화되는 거 아닌가 이런 우려들이 있었지만 그 국내 수요를 좀 대변하는 중간재 수입이 전년 대비 46% 증가하면서 좀 상당히 좀 괜찮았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요.
네.
다만 이제 수출 증가폭이 더 크게 나오면서 무역 수지 흑자폭은 30억 달러로 전월보다 좀 확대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수출 호조가 계속되는 그런 동력, 힘은 무엇일까요, 그러면?
원래도 이제 11월, 12월에는 주요국의 연말 소비 시즌을 맞이해서 12월에 팔 것도 이제 11월부터 나가기 때문에 좋을 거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제 이번에 보시면 이제 가전, 디스플레이, 무선 통신기기 등 IT 품목들이 좀 수출이 늘어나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특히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아시아 쪽의 병목 현상이 좀 완화되면서 10월에 조금 둔화되었던 반도체랑 중간재 수출 이런 것들이 증가하면서 대대적으로 좀 11월 수출 호조를 보였다라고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반도체가 사실 최근에 조금 시장이 좀 반등세를 보이고 있잖아요.
네네.
이게 일시적인 반등이고 좀 뭔가 상승의 추세라고 생각하기는 아직 어렵다라는 좀 시장의 의견들이 좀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러면 그것도 수출이랑 좀 관련이 있을까요? 어떻게 될까요? 수출은, 반도체 수출은? 앞으로?
조금 시장은 또 가격을 많이 연동을 하니까 좀 미리 빠졌던 것들이 있고, 저희도 이제 시장 의견이랑 크게 다르지 않게 반도체 가격 자체는 내년 상반기까지 좀 하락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지금 수출 물량이 같이 늘면서 어쨌든 이제 상반기까지 가격이 빠져도 물량이 좀 버티면서 이렇게 수출이 계속해서 견조할 거다라고 보고 있고, 다만 지금 재고도 좀 같이 쌓이고 있기 때문에 증가율은 조금 둔화는 되지만 시장에서 얘기하는 이렇게 수출이 크게 이렇게 축소되고 이렇게 되지는 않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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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럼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품목별 수출, 좀 특징적인 부분 같은 게 있을까요?
네, 그래서 15대 품목 중에 13개의 품목이 이제 수출이 전년 대비 플러스를 기록을 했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듯이 반도체나 이제 IT 관련 품목들 이런 것들이 다 좀 괜찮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외에도 이제 글로벌 경기가 조금씩 개선이 되면서 다시 이제 석유화학, 철강, 석유 제품 이런 것들도 좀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이번에 수출이 전년 대비 좀 감소했던 게 자동차 부품과 바이오 헬스인데요. 사실 바이오 헬스 같은 경우는 지난해 워낙 수출이 좋았기 때문에 올해 좀 기저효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역대 4위의 월 수출 금액이 기록을 했습니다. 거기다 이제 자동차 부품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병목 현상으로 인해서 전년 대비 좀 감소하는 모습은 나오고 있지만 전월보다는 금액으로 증가를 하면서 지금 좀 수급 차질이 좀 개선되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부터 말씀드리면 이제 4분기 들어서 이제 고정 가격이 좀 빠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서 10월에 수출이 좀 둔화되는 모습이 나왔는데, 11월 같은 경우는 전년 동월 대비 40% 증가하면서 전월보다 증가폭을 확대를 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워낙에 좀 반도체 수출이 중요하다 보니까 반도체 수출에 관련해서 좀 관심이 많은데, 일단 해외 업체 신규 스마트폰 출시도 있었고, 좀 가격 하락을 좀 일부 상쇄하는 모습이 나왔었고, 지금 국내 지표들을 보면 재고가 좀 높아지고 있고 이 가격이 좀 조정되고 있는 점은 다소 좀 부담으로 작용하고 아무래도 이제 증시도 좀 반영을 했었는데, 지금 수출 증가율로 봤을 때는 이제 어쨌든 수요가 어느 정도 견조하기 때문에 수출 증가율이 좀 다소 둔화될 수는 있지만 내년에도 증가세는 이어나갈 거다라고 좀 전망을 하고 있고요.
네.
두 번째로 좀 자동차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동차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병목 현상에 가장 좀 취약했던 부분인데요.
지금 이제 반도체 수출이 전년 대비 이번에 3% 증가를 하면서 3개월 만에 플러스로 좀 증가를 전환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금액으로 보면 사실은 아직도 이제 생산 차질이 계속 있는 모습은 나오고 있지만 어쨌든 간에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아세안 지역에서 조금씩 델타 변이 확산세가 좀 진정이 되면서 이 수급 차질이 좀 완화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이게 델타 변이가 조금은 <laughs> 진정이 되고 있는데 이제 새로 나온 그 아이도 빨리 진정이 돼야 될 텐데, 그쵸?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지역별 수출은 좀 어땠나요? 다 좋았나요?
사실 지역별로도 워낙 좋아서 계속 그렇지만 이제 사상 최초로 8개월 연속 9대 지역의 수출이 모두 증가를 했고요. 이제 중국이랑 아세안 수출이 좀 이번에 증가를 한 모습을 계속 말씀드렸고요. 또 하나는 이제 연말에 워낙에 이제 미국이랑 유럽 쪽에서 그 소비 시즌을 맞이해서 수출이 좋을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전히 이제 금액 기준으로는 계속해서 견조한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을 보면 중국이랑 아세안 각각 이제 금액이 2개월 연속 증가를 했고요.
네.
12월에 각각 150억 달러 그리고 100억 달러를 이제 돌파를 하면서 월간 기준으로 역대 최대치를 기록하는 모습을 나왔습니다.
역대 최대치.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12월 그리고 내년 수출 전망도 마지막으로 한번 짚어주시죠.
네, 이제 늘 수출을 말씀드릴 때마다 우려 사항들은 계속 있어요.
네.
그전엔 델타 변이, 생산 차질, 이번에 좀 오미크론 얘기들이 나오는데 그동안의 추이들을 보면 이런 것들은 이제 우려 사항이긴 하고 수출을 이렇게 조금씩 둔화되고 상회시키고 이런 측면들이 있는데 결국에는 그 큰 흐름으로 봤을 때는 글로벌 경기가 계속 회복세를 보이고 국내에서 이렇게 생산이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수출의 증가세는 지속될 거다라고 보고 있고, 지금 오미크론 변이도 이전에 2020년 4월과 같이 전 세계가 한 번에 락다운이 들어간다면 문제가 되겠지만 지금 아직까지는 그런 가능성은 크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 또 하나는 저희가 이번에 델타 변이를 겪으면서 느낀 게 이제 선진국의 락다운보다는 이 아세안이랑 중국에서 생산 차질이 나오는 게 좀 가장 큰 이슈다라고 봤을 때 아무래도 동아시아로의 코로나 확산이 좀 다시 나올까 이런 것들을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12월 수출도 전년 대비 20% 이상 증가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거다라고 보고 있고, 아무래도 이제 계속 말씀드렸듯이 연말에는 수출이 워낙 증가를 해요. 그래서 연말을 지나면서 수출이 다소 둔화될 수는 있다라고 보고 있지만 내년 수출도 저희는 이제 8에서 10% 내외로 추가로 증가하는 그런 견조한 흐름이 나올 것 같다라고 이제 마무리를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진짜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중요한 거는 정말 이제 선진국보다는 이런 동아시아의 어떤 코로나의 재확산, 그걸로 인해서 다시 공급 병목 현상이 일어나면은 그게 또 이제 수출에 영향을 미치니까 그런 게 좀 어떻게 될지 잘 지켜보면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준비한 수출입 동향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모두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